오늘 말씀은 예레미야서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는 전하고 싶지 않은 메시지를 전하는 선지자였습니다. 나라가 멸망할 것인데 침략하는 바벨론에게 항복하라 라는 말씀을 전해야 했습니다. 그는 나라의 암울한 앞날 때문에 눈물이 많을 날이 없었어요. 목숨의 위협도 상당히 많이 겪게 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를 눈물의 선지자라고 말합니다. 이사야는 BC 8세기에 또 예레미야는 BC 7세기와 6세기 중반까지 활동했습니다. 요시야 왕 때부터 예루살렘이 망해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는 시기까지 약 30년, 40년 이상의 기간 동안 활동했습니다. 예레미야는 상징적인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구약에는 30개 정도의 상징적인 행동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절반가량이 예레미야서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주로 재앙의 말씀을 전했지만 구원과 희망의 메시지도 전했습니다. 새 언약의 말씀과 70년이 되면 포로 생활에서 돌아올 것이라고 하는 소망의 메시지를 전하기도 했던 것이지요. 오늘 말씀 1절을 보시면 남유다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네, 요시야, 그의 아버지 요시야 왕은 종교개혁을 실행한 왕으로 유명합니다. 우상과 신상을 제거하고 예루살렘 성전을 깨끗하게 하며 남유다의 믿음이 회복되기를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요시야 왕 때 성전을 수리하다가 제사장 hil기야가 율법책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hil기야는 그 책을 서기관 사반에게 전달해서 요시야 왕 앞에서 그 말씀을 낭독하도록 합니다. 율법책의 말씀을 들은 요시야 왕은 옷을 찢고 회개하며 종교개혁을 단행했던 것입니다. 그의 아들 여호야김도 오늘 말씀에서 보시면 예레미야를 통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어떻게 해요? 듣게 됩니다. 그러나 여호야김의 반응은 그의 아버지 요시야 왕의 반응과 전혀 달랐습니다.
요시야 왕이 일찍 죽어서일까요? 아무튼 여호야김은 아버지의 길로 행하지 않습니다. 당시 유대 사람들은 우상숭배에 빠져 있었고 죄악이 만연한 시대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우상숭배로 유대 가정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또 신앙교육을 제대로 하지 않게 된 것입니다. 먼저 왕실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졌고 또 고관들과 백성들도 하나님과 멀어졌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부지런히 전했지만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에 불순종합니다. 그들은 오히려 예루살렘이 안전하게 되고 위협하던 강대국은 물러갈 것이라는 거짓 메시지에 희망을 두었습니다. 제가 영상 하나를 준비해 왔는데요. 이게 좀 어두워서 뒤에 좀 잠깐 불을 살짝 암전해 주시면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여주세요.
You must choose one of your children to spend eternity in heaven. The other will go to hell.
I can't.
Can't do what? I'm only asking you to do something you believe God does. So, who will go to hell? You could choose Kate. She said some pretty hurtful things. She shuts you out. You're not even sure if she loves you anymore. Or you could choose Josh. He's being disobedient, sneaking out, lying to you. You didn't know that. Mackenzie, make your choice.
I don't do this anymore. I can't do this.
Can't do what?
I can't. I won't.
You must.
This isn't a game.
You have to.
You know what? This isn't fair.
You must.
It isn't fair. I can't. Take me. I'll go instead of them. I'll take their place. You take me. I'll go in their place. You leave my kids alone and you take me.
Mackenzie, you've judged your children worthy of love. Even if it costs you everything. Now you know Papa's heart.
네, 조명을 다시 켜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막의 글씨가 크지 않아서 제가 영화를 잠깐 다시 설명해 드리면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심하는 이 주인공이 그 선하심을 의심하는 자에게 이제 심판 자리에 이렇게 앉히고 두 자녀를 이렇게 보여주면서 이 자녀들 중에 한 명은 천국에, 한 명은 지옥에 보내야 된다고 선택하라고 말합니다. 선택을 해야만 한다고 말합니다. 그랬더니 그 아버지가 어떻게 합니까? 네, 선택을 할 수 없다고. 차라리 저를 데려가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랬더니 그렇게 얘기했던 사람이 뭐라고 말합니까? 예, 그게 파파의 마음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이 영화가 어떤 영화인지 굉장히 궁금하시죠? 네, 안 가르쳐 드릴 겁니다. 네, 저한테 오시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의 생각은 네, 재앙이 아니라 평안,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에게 재앙을 말씀하시는 걸까요? 네, 오늘 말씀 36장 2절 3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두루마리 책을 가져다가 내가 네게 말하던 날 곧 요시야의 날부터 오늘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와 모든 나라에 대하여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거기에 기록하라. 유다 가문이 내가 그들에게 내리려 한 모든 재난을 듣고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리니 그리하면 내가 그 악과 죄를 용서하리라 하시니라. 네, 아멘. 예레미야 제4년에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했습니다. 두루마리의 책을 가져다가 요시야 때부터 당시까지의 이스라엘과 유다 또 모든 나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일러주신 모든 말을 거기에 기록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왜 그것을 기록하라고 말씀하셨다고요? 예, 그들에게 내리려고 한 모든 재난을 듣고 재앙을 듣고 악한 길에서 돌이키면 그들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기록하라고 하셨습니다.
예레미야가 바룩을 부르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바룩에게 불러주는 대로 두루마리 책에 기록하게 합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는 감금되어 있어서 성전에 들어갈 수가 없었기 때문에 바룩에게 명령해서 두루마리 책의 말씀을 금식일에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모든 백성의 귀에 낭독하라고 명령합니다. 바룩이 예레미야가 명령한 대로 금식을 선포하고 성전 윗뜰에 있는 서기관 그마랴의 방에서 두루마리 책의 모든 말씀을 낭독합니다. 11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사반의 손자요 그마랴의 아들인 미가야가 그 책에 기록된 여호와의 말씀을 다 듣고, 네, 사반의 손자 그마랴의 아들인 미가야가 그 책에 기록된 말씀을 듣고 왕궁으로 내려가서 모든 고관들에게 바룩이 낭독할 때 들은 모든 말씀을 전합니다. 앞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사반은 요시야 왕 때 성전에서 발견한 율법책을 왕에게 읽어주었던 인물입니다. 미가야의 할아버지가 누구라고요? 예, 이 사반이라고요. 네, 그의 할아버지 사반과 그의 아버지 그마랴를 따라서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사람이 미가야였던 겁니다. 그래서 이 미가야가 어떻게 행동해요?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듣자마자 그 말씀을 가지고 바로 왕궁으로 달려가서 고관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믿음을 지키기 어려운 시대에도 믿음을 이어가는 가정들이 있었던 것이에요. 그러나 반면에 지금도 이렇게 믿음이 가정에서 자녀로 이어가기가 어때요? 굉장히 어려운 시대를 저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도 어떻게 해요? 사반의 가정처럼 믿음이 자녀들에게 이어져 가는 가정들이 있다는 것이죠. 또 반면에 요시야 왕 같은 좋은 믿음의 부모가 있어도 여호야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는 자녀들도 있습니다. 이것은 도대체 무슨 차이일까요? 네, 믿음은 선택입니다. 그리고 자기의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할지 불순종할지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자유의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도 우리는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요? 네. 부모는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합니다. 부모는 말씀으로 또 기도로 삶으로 헌신해야 합니다. 신명기 6장 6절에서 7절 말씀, 그것을 그대로 띄워주시고요. 여기 보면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예, 부모들 보고 이 말씀을 어디에 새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마음에 새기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부모가 먼저 말씀을 마음에 새겨서 너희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 네, 어디서든지 이 말씀을 어떻게 해요? 강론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명령은 무엇입니까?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되는 말씀이 아닙니다. 명령은 하나님의 사람에게 하신 하나님의 명령은 모두 다 순종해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죠. 또 마태복음 28장 20절 말씀에 또 띄워놔 주시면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분부하여서 우리에게 그 주신 모든 말씀을 나도 배우고 나도 지키며 또 다른 사람들에게 그 말씀을 가르치고 지키게 하는 일에 헌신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함께 예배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그 말씀으로 기도하며 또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모습을 통해서 자녀들에게 예수님을 나타내야 하는 것입니다. 결국 자기 믿음으로 구원받지만 자녀들이 구원받도록 하는 일에 부모들이 쓰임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태어나 보니까 모태신앙 아니면 그 누군가의 헌신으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맞으십니까? 네. 우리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네, 먼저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 자녀, 가족, 형제, 이웃들을 구원받는 일에 쓰임받는 사람들이에요. 자녀들이 어릴 때 교회 다녔으니까 지금은 교회 안 나와도 돌아올 것이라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그렇게 얘기하십니다. 그러면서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혹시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도 세상에서 잘 먹고 잘 되는 것만 기도해 줍니다. 정작 그 자녀의 영혼을 위해, 믿음의 회복을 위해서는 잘 기도하지 않습니다. 부모는 어린 자녀들에게 예수님 만나게 하는 일에 열심을 내야 합니다. 그래서 평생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 안에 거하도록 말씀을 가르쳐야 하는 것입니다. 혹시 자녀를 놓치셨습니까? 자녀가 예수님께 돌아오게 하는 일에 목숨을 거십시오. 언제까지 그렇게 해야 됩니까? 돌아올 때까지. 평생이 걸린다고 할지라도 이 일에 헌신하시기 바랍니다. 고관들이 여후디에게 이제 바룩에게 보내 백성에게 낭독한 두루마리 책을 가져오게 합니다. 그들이 바룩에게 그 책을 낭독하게 하고 또 그 모든 말씀을 듣고 매우 놀랍니다. 고관들이 바룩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예레미야와 함께 얼른 가서 숨어 있고 너희들 있는 곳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마라. 이렇게 당부합니다. 그들이 두루마리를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 두고 왕에게 나가서 이 사실을 알립니다. 우리 23절, 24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후디가 서너 쪽을 낭독하면 왕이 칼로 그것을 연하여 베어 화롯불에 던져서 두루마리를 모두 태웠더라. 왕과 그의 신하들이 이 모든 말을 듣고도 두려워하거나 자기들의 옷을 찢지 아니하였고. 왕이 이제 여후디를 보내 두루마리를 이제 가져오게 하고 그 여후디가 그들의 앞에서 그들의 귀에 낭독하게 합니다. 여후디가 서너 쪽을 낭독하며 왕이 칼을 가지고 와서 베어서 그 말씀을, 두루마리 성경을 어떻게 해요? 화롯불에 베어서 던져서 태워버렸습니다. 왕과 그의 신하들이 이 모든 말씀을 이렇게 듣고 있는 거예요. 경고의 하나님의 말씀, 재앙의 말씀, 재난의 말씀을 듣고 있어요. 그런데 그들이 그 말씀을 듣고도 두려워하거나 옷을 찢지 않습니다. 엘라단, 들라야, 그마랴라는 사람이 두루마리를 불사르지 말도록 아뢰어도 왕이 그 말을 듣지 않습니다. 왕이 왜 이러한 행동을 했습니까? 예, 자기 죄를 지적하니까 듣기가 싫었던 것입니다. 또 축복의 말씀이 아닌 재앙의 말씀을 미워했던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 같지 않습니까? 네. 우리는 듣기에 좋은 말씀, 우리를 축복해주는 말씀, 그 말씀은 얼른 아멘하고 얼른 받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경고의 말씀은 멀리합니다. 23절 베어, 베다는 또 24절에 찢다, 그 두 단어가 히브리어로 카라흐라는 같은 단어예요. 네. 찢다, 베다가. 옷을 찢다 이런 의미는 잘 아시는 것처럼 마음을 찢는 거예요. 우리가 찢어야 할 것은 말씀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말씀 앞에서 겸손하게 죄를 회개하고 애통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이에요. 경고와 재앙의 말씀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임을 깨달을 때 마음을 찢고 통회함으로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습니다. 경고와 재앙의 말씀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임을 믿으십니까? 아멘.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을 마음으로 받아야 하는 거예요. 요시야 왕이 옷을 찢고 회개했던 것처럼 우리도 마음을 찢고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요시야 왕이 말씀에 순종하여 모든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만 섬겼듯이 우리도 말씀에 순종하여 모든 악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 섬겨야 합니다. 시편 107편 13절 14절 말씀입니다. 이에 그들이 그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의 얽어맨 줄을 끊으셨도다. 네. 주께서 하나님이 떠난 자들에게 고통과 재난을 주시는 것은 그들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셔서 하나님께 부르짖게 하시고 그 고통에서 구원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나 듣지 않고 돌이키지 않으면 결국 끝은 이루고 멸망하게 됩니다. 아까 보신 영상에서처럼 하나님은 악인이라도 멸망에 이르기를 바라지 않으십니다. 정말 믿으십니까? 정말 믿으십니까? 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다 구원을 받으며 진리 가운데 이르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지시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난 것입니까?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우리를 얽어맨 줄을 끌어주신 거예요. 아멘. 아멘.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나를 사랑하지 않고 나를 괴롭히고 나를 비방하는 사람도 하나님의 나라에 가기를 정말로 원하십니까? <laughs> 네, 아멘이 잘 안 나오시네요. 네, 저도 그렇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서 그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이 땅 가운데의 그 죄를 멀리하는 삶을 모든 사람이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네. 26절 말씀, 네, 하반절을 보시면 제가 읽겠습니다. 서기관 바룩과 선지자 예레미야를 잡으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그들을 숨기셨더라. 네. 왕이 왜 이 바룩과 예레미야를 잡으려고 했을까요? 네. 자기가 한 짓을 뒤집어 씌우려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살다 보면은 어떤 일 가운데서 내 잘못이 아닌데 가끔 우리에게 그 일을 떠넘기고 그것을 우리의 잘못인 양 만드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 지금 왕도 똑같이 그 자기의 그런 나쁜 행동, 하나님의 말씀을 함부로 대한 그 행동을 이 예레미야와 바룩에게 뒤집어 씌워서 자기가 자유하기 위해서 그를 찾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예, 그들을 숨기셨습니다. 왕이 두루마리 책을 불태운 후에, 이제 한참 시간이 흐른 후에 다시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습니다. 그래서 다른 두루마리를 가지고 첫 두루마리의 모든 말씀을 다 기록하고 또 그 외에도 그와 같은 말씀을 더 많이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또 여호야김 왕에 대하여 주의 말씀을 전하라고 하셨어요. 네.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왕이 바벨론이 반드시 와서 이 땅을 멸한다는 말을 무시하고 이 두루마리 책을 불에 태워버렸기 때문에 그를 이어서 다윗의 왕위에 앉을 자가 없게 되고, 이제 왕위가 끊어진 거예요, 완전히. 그리고 그 시체는 버림을 당해 낮에는 더위를 또 밤에는 추위를 당하는 벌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말씀에 어떻게 반응하고 계십니까? 네. 요시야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받고 계십니까? 아니면 여호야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귀히 여기지 않습니까?
또 하나님의 말씀을 자녀들에게 낭독해 주셔야 돼요. 자녀들에게 읽어 주셔야 합니다. 자녀들과 함께 성경을 읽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십시오. 자꾸 교회에서만 하라고 하시지 마시고 부모님들이 하셔야 합니다. 네. 그런데 말씀을 가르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예, 말씀을 잘 알아야 가르치죠. 예. 말씀을 아는 일에 항상 힘쓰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그래서 자녀들이 구원받는 일에 쓰임받고 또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일에 쓰임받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또 날마다 요시야 왕처럼 말씀을 마음으로 받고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요시야 왕이 말씀에 순종해서 어떻게 해요? 모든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만 섬겼듯이 말씀에 순종해 모든 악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